가장 많이 쓰는 회화 단어. 자, 오늘 세 번째 시간 Day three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아직 초반이긴 하지만 티끌 모아 태산, 각 상황에서 요긴하게 쓰는 실제 회화 문장들이니까요. 열심히 여러분들이 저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시간인데요. 지금 우리가 have란 단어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마찬가지로 내가 뭐뭐 갖고 있어요. 소유에 대한 표현을 또 공부를 할 텐데요. 오늘은 약간 달라요. 지난 시간까지는 I have a, I have a, 뭐뭐가 하나 있어요. a를 써줬는데요. 오늘은 a가 없어요. 그냥 I have 뭐뭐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a가 없다라는 건 뭘 얘기를 할까요? 어, 속뜻에 하나라는 의미가 없다라는 뜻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이에요. 오늘 첫 번째 문장 I have time. I have time. 말 그대로요. 어, 시간 있어요. 이런 뜻이요. 우리가 보통 여유가 좀 있다, 시간 좀 있다 그럴 때 시간 하나 있어요. 이렇게 얘기 안 하죠. 하나라는 의미가 없죠. 그래서 이럴 때 그냥 I have 다음에 그냥 time 이걸 붙여주시면 됩니다. I have time. I have time. 시간 있다라는 뜻인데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해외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표현일 뿐더러 은근히 아, 저 시간 돼요. 이거 표현 못하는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딱 이 표현만 기억을 해두세요. I have time. I have time. 저 시간 있어요. 어, 시간 돼. 이런 뜻입니다. 친구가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Do you have time to talk? 좀 얘기할 시간 있을까? 이렇게 물어볼 때 그렇죠. Yeah, I have time. 어, 시간 돼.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친구는 괜찮은데 이제 교수님이 그러면 좀 <laughs> 겁나죠. 그렇죠? 어, 겁나죠. 혹은 내가 뭐 외국인 어, 뭐 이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를 사귀고 있어. 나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야. Are you free this afternoon? 이렇게 물어봤어요. 친구가. 너 오후에 좀 시간 돼? 당연하지. Yeah, I have time. I have time. 시간 돼. 이런 뜻입니다. 간단하지만 순간적으로 안 나오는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꼭 내 것으로 만듭시다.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듣고요. 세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have time. I have time. I have time.
자, 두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이 표현입니다. Change라는 뜻이에요. Change. 단어를 먼저 설명드리면요. Change. 우리가 한국말에서도 굉장히 많이 쓰죠. 뭐 변화하다, 바꾸다 이런 표현인데요. 명사로 쓰면요. 변화라는 뜻도 있지만 잔돈 혹은 거스름돈도 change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거 은근히 모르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Change, 변화 이렇게만 알아두지 마시고요. 거스름돈 혹은 잔돈 이렇게 알아두세요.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표현입니다. 이것도 거스름돈 하나 있어요. 이렇게 표현 안 하죠. 그래서 그냥 I have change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친구랑 식당 갔을 때 물어볼 수 있겠죠. Can you break a bill? Can you break a bill? Break, 깨다라는 뜻인데요. 뒤에 a bill, 지폐라는 뜻이 나오면 너 지폐 깰 수 있어? 이 뜻이 아니라 지폐 좀 잔돈으로 바꿔줄래? 요런 의미예요. 그럴 때 머뭇거리지 마시고 어, 나 잔돈 있어. 어, 나 거스름돈 있어. 다 같이요? I have change. I have change. 좋습니다. 그 표현도 은근히 많이 쓰게 될 거예요. 자, 요것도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듣고요. 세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have change. I have change. I have change.
거스름돈을 가르쳐 드리니까 이 표현도 좀 가르쳐 드리고 싶었어요. 세 번째 문장입니다. 어, 동전 있어. 물론 동전이나 잔돈, 거스름돈이나 거의 비슷한 맥락이긴 해요. 그죠? 근데 거스름돈은 뭐 일 불짜리도 포함된 게 거스름돈이고요. coins, 이 동전은 말 그대로 주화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는 신용카드 시대가 됐기 때문에 현금 안 갖고 다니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죠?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 다니다 보시면요. 무조건 동전을 많이 쓰게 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자동 판매기. 그렇죠. 그죠? 자동 판매기. 동전 필요하죠? 우리가 vending machine 이렇게 얘기합니다. vending machine. 또 한 경우는요. 길거리에 주차를 할 때 어떤 스탠드에다가 주차비를 동전으로 미리 집어넣고 가거든요. 그럴 때 동전이 굉장히 요긴하게 씁니다. 아직도 미국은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쓰는 표현입니다. I have coins. I have coins. 상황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Vending machine 앞입니다. 자동 판매기 앞에서 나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Do you have coins for the vending machine? 이거 자동 판매기 쓰려고 하는데 동전 있어? 어, 동전 있어. 다 같이요? I have coins. I have coins. 혹은 뭐 여자친구랑 혹은 남자친구랑 차를 운전하고 가는데 주차할 곳이 마땅치 않아요. 그래서 길거리 노상 주차장에 차를 세웠어요. 보니까 옆에 스탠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주차비를 넣으려고 하는데 동전이 있는지 상대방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Do you have coins for parking? 주차하는데 동전 있어? 대답해 줍시다. 동전이 있네요. 어, 나 동전 있어. I have coins. I have coins. 자, 요것도 원어민 선생님 발음 듣고요. 세 번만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I have coins. I have coins. I have coins.
오늘 굉장히 간단한 표현 공부를 했어요. 그죠? I have 다음에 문장 중에 하나라는 의미가 없을 때는 굳이 a를 쓰지 않고 그냥 I have 뭐뭐 이렇게 쓴다는 거. 어, 시간 있어요. I have time. 거스름 돈 있어요. 잔돈 있어요. I have change. 동전 있어요. I have coins. 간단한 문장이지만 각 상황이 꼭 발생을 합니다. 그 상황마다 여러분들이 꼭 사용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문장들 다 외우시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